위기 극복을 위한 기도. 시편 55편 1절에서 23절 말씀. 위기 극복을 위한 기도. 다윗은 살면서 죽음의 골짜기를 많이 통과했다. 사울의 추적으로 무수한 죽음의 위협을 겪었고 수많은 전쟁을 겪었고 왕이 된 후에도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큰 위기를 맞이했다. 시편 55편은 전체 내용을 보면 사울의 추적을 받을 때나 전쟁 때보다는 압살롬의 반란으로 절박한 위기에 빠졌을 때 지어진 것으로 추정된다. 절박한 위기의 순간에 가장 먼저 할 것은 기도다. 위기를 극복하게 하는 기도는 어떤 기도인가? 1. 연약함을 아뢰는 기도. 다윗은 절박한 위기 때 자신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 절박한 위기의 순간에는 사실상 할 것이 기도밖에 없다. 기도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고 희망이 생기고 막힌 길이 열리고 위기가 기회가 된다. 힘들 때 기도는 가장 먼저 해야 할 핵심적인 일이다. 기도는 숨이 통하는 기도와 같다. 기도가 막히면 숨을 못 쉬고 5분 만에 죽듯이 기도가 없으면 영혼은 점차 죽는다. 다윗은 자신의 연약함을 솔직히 아뢰면서 기도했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광야는 살기 힘들어도 사람의 위협이 없기에 의인들이 임시 피난처로 쓸 때가 많았다. 그런 광야로 비둘기처럼 멀리 날아가서 쉬고 싶다고 애처롭게 표현할 만큼 다윗은 지치고 위급한 상황을 솔직하게 기도로 아뢰었다.
기도할 때 포장하지 말고 자기 심정을 솔직히 아뢰라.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도 아뢰라. 사람은 다 연약하고 부족하다. 특히 죽음 앞에서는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다 무릎을 꿇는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는 교만한 언어나 행동의 낌새가 조금도 없게 하라. 특히 절박한 위기 때 겸손하게 자기 연약함을 아뢰고 자기 부족함을 더욱 성찰하며 기도해야 한다. 2. 공의를 구하는 기도. 다윗은 잠시 연약한 감상에 빠졌다가 다시 마음을 굳게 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는 기도를 했다. 또한 당시에 다윗의 대적들이 성벽 위를 다니며 그를 무너뜨릴 계략을 세웠고 성 안은 대적들의 영향으로 죄악과 고통과 거짓이 만연해졌다. 더욱 다윗의 마음을 상하게 한 것은 배반해서는 안 될 사람이 배반한 것이었다. 그는 고백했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다윗은 자기를 헐뜯는 자가 원수라면 더 참기 쉬웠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가 교만하다면 그냥 피하고 말았을 텐데 아들인 압살롬과 신임하는 아히도벨처럼 가까웠던 사람이 헐뜯고 미워했기에 더 상처가 되었다. 당시 압살롬은 자기 세력을 키우려고 아버지 다윗을 헐뜯고 친절한 척하면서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다. 또한 아히도벨도 한때는 다윗의 훌륭한 조언자 역할을 했었다. 그런 사람들이 역모를 꾀했으니 다윗이 궁궐을 떠나 피신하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는가. 또한 다윗은 고백했다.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이 고백은 다윗이 아히도벨을 얼마나 가까이 했는지 잘 나타낸다. 그런 친구가 배반한 것이다. 결국 배반자들은 사망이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 것이라고 고백했다. 다윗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확신했다. 기도할 때 무조건 복만 달라고 하거나 해결해 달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3. 응답을 확신하는 기도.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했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이 구절에서 나를 치는 전쟁은 압살롬의 역모를 뜻한다. 그 역모로 처음에 다윗은 압살롬에게 쫓겼지만 결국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하시고 평안을 주셨다는 것이다. 반면에 하나님을 대적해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치고 언약을 배반하는 대적자들은 낮추셨다고 고백했다. 아히도벨은 모사꾼으로서 입으로는 우유 기름보다 매끄럽게 말을 잘했지만 마음에는 칼을 품고 있었다. 지혜와 전략이 출중한 사람이 신실하게 보필하면 귀한 좋은 자가 되지만 배반하면 사악한 모사꾼이 된다. 결국 압살롬과 아히도벨은 다윗의 믿음을 배신해 심판을 받았다. 하나님은 인간관계에서도 신실하게 약속을 잘 지키는 자를 기뻐하신다. 하나님은 늘 신실한 자의 편에 서신다. 그래서 다윗은 신실한 자신의 기도가 응답될 것을 확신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기도 응답을 확신하라. 기도는 능력의 제1원천이지만 사탄은 기도가 별로 능력이 없는 것처럼 속인다. 사탄의 제1전략은 성도가 기도하지 않게 하는 것이다. 사탄에게 속아 다른 시도를 다 해본 후에야 기도의 자리를 찾지 말라. 기도가 능력이고 응답임을 확신한다면 위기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기도다. 피곤하고 바쁠수록 더 기도하라. 피곤하면 더 새 힘이 필요하고 바쁘면 더 지혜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4. 새롭게 결단하는 기도. 다윗은 위기 상황에서 마음이 심히 상해 기도하면서 누군가에게 믿음의 격려를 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그리고 하나님은 대적을 파멸로 빠뜨리시고 남의 피를 흘리게 하고 속이는 자들에게 죽음의 심판을 내리실 것이라고 고백했다. 결국 압살롬은 요압의 손에 의해 죽고 아히도벨은 자살했다. 그런 체험을 통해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확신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다고 새롭게 결단하는 기도를 드렸다. 새로운 선한 결단이 참된 축복의 시발점이 된다. 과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하다. 과거의 일은 잘했든 잘못했든 하나님께서 이미 결제하셨다. 하나님이 결제하신 과거의 일에 너무 매달려 사는 것은 시간 낭비다. 중요한 것은 지금 새롭게 믿음과 헌신을 결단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결단의 기도를 들으시고 즉시 결제해 주시면 그 결단은 자신의 결단이 아닌 주님의 결단으로 바뀐다. 그때 삶의 온갖 두려움은 사라진다. 두려움은 선한 결단이 없어서 생기는 흔들림이 원인이다. 세상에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그 두려움을 이겨내라. 두렵다고 전의를 상실하면 인생 전체에서 패배한다. 사람에게 제일 무서운 것은 두려움으로 전의를 상실하고 미리 패배감에 젖는 것이다. 삶에 다가오는 두려움을 어떻게 이겨내는가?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해야 한다. 아무리 현실이 힘들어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새롭게 자신의 짐과 삶을 온전히 맡기는 결단을 하면 얼마든지 힘든 현실을 극복할 수 있다. 아무리 강한 사람도 극심한 위기에 빠지면 다 하나님을 찾는다. 사람은 다 연약한 존재이기에 늘 하나님만 붙잡고 살아야 두려움과 공포를 이길 수 있고 고난을 극복하고 사람답게 그리고 성도답게 살 수 있다.
절박한 순간에 기도할 때 자신의 연약함도 아뢰고 하나님의 공의도 구하고 기도한 후 응답을 확신하고 자신의 삶을 온전히 맡기는 다짐도 새롭게 하라. 그런 기도를 통해 절박한 위기를 축복의 기회로 만들어 가라.